자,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야, 요 놈을 적분한 게 얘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야, 요거는 하나의 기호다, 기호. Integral 요 dx는 하나의 기호야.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적분을 직접 우리가 하기에는 조금 어렵단 말이야. fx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야, 양변은 뭐 해주면 돼? 그치? 미분 때려주면 되지, 그지? 아이고, 내가 이거 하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쓸게. 표현을 앞에 ddx 요걸 쓰고 싶은데 쓸 자리가 없으니까 요렇게 그냥 쓸게. 그러면 바로 요 부분이 어떻게 돼? 날아가는 거지, 그지 얘들아? 날아가면 뭐만 남아? 괄호 안에 있는 놈만 이렇게 쏙 남는 거야. 요건 쓰면 안 된다. 요게 하나의 세트야. 기호다. 요거 미분하면 얼마? 3x제곱 빼기 얼마? 27 이렇게. 근데 여기 3으로 잠깐만 좀 묶어볼까 얘들아? 3으로 묶으면 뭐가 돼? 맞냐? 그지? 그럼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3, x 빼기 3 돼서 그 결국 fx가 뭐란 얘기야? 요놈과 똑같네, 이렇게. 인정? 인정. 그래서 우리가 fx라는 놈이 3배, 뭐 전개도 되는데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예. 그래서 마이너스 1 값을 좀 구해달라라고 하니까 얼마다? 6이다. 이렇게 풀면 된다. 자, 다음 질문다. 자, 함수 fx의 부정적분 중 하나가 요놈일 때, 아, 그래요? 그럼 fx의 부정적분을 large fx라고 한번 놔보죠. 이렇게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놔주면 되겠네. 이때 fx는 뭐냐 그랬습니다. 당연히 요놈 이제 미분을 치면 그놈을 small fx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그죠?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얼마? 2x 이렇게 나오겠네요. 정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아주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두 함수 fx와 gx가 있는데 얘 마찬가지야 얘들아. 이거 우리가 그냥 뭐 적분해봤자 뭐가 될지 모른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벗겨내는 게 제일 좋으니까 적분을 했잖아. 그 앞에다 뭐 해주면 돼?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미분하면 되겠지, 그지? 아, 근데 내가 이제 쓸 데가 없네. 이걸 똑같이 써주고 싶은데 대신에 이제 이런 표현을 쓸게. 이해되지 무슨 얘기인지? 이게 이제 요렇게 이제 prime 쓰는 게 이제 뉴턴 방법이다라고 그랬고, 그지? 요거는 라이프니츠 방법이라고 그랬지? 표현하는 방법이. 어쨌든 얘는 상쇄가 되니까 맨 마지막에 미분을 했다. 이런 얘기는 그래도 알맹이만 나오는 거죠. 적분상수 붙어 안 붙어? 안 붙는 겁니다. 항상 여기 있는 integral과 dx는 세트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 요거 이제 미분하면 곱에 대한 미분이지, 그지? 그럼 형 먼저, 아우 먼저. 오케이? 그럼 앞에 거 미분 먼저 하면 요거 미분하고 뒤에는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뒀으니까 이번엔 뒤에 것만 미분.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됐냐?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어렵지 않은 것 같아, 그지? 응.
자, 그럼 요 다음에 뭐 해야 될까? 아, 지금 요 놈을 갖다 좀 구해달랜다, 얘들아. 그러면 끝났네. 아, x의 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 f'0 g0 플러스 f0 g'0 이렇게 되겠네, 그지? 아, 여기서 그럼 해주면 되겠다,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그럼 f'x는 미분 치면 얼마지? 4x가 되겠고요. 요거 g'(x) 요거 하면 얼마지? 그치, 4가 되겠네. 됐냐? 다 끝났습니다. 자, 들어가 보죠. F' 빵! 여기다 빵 집어넣으면 뭐야? 0이지? 아, 이거 볼 거 없다. 얘는 그냥 0이네. 뒤에 거. F0, 0 집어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1이고, G' 빵. 얘는 0을 집어넣어도 그냥 얼마? 4라는 상수함수지, 그지? 4가 돼서 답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4. 이렇게 풀면 된다. 됐지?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함수 large fx가 이렇게 있을 때 함수 요놈의 부정적분 중 하나이고 그랬습니다. 아, 그 이런 미분 치면 small fx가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미분 쳐볼까요? 그럼 미분을 치면 small fx가, 자, 요놈 그러면 자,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놓아달라고 했네요. 그러죠 뭐. 자, f0는 빵빵 얼마? 2가 돼서 당연히 여기 있는 b라는 놈이 얼마? 그쵸? 2가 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놈은 이제 또 미분을 또 쳐달래요. 그러죠 뭐. 자, 미분해주게 되면 6x 플러스 얼마? 2a가 되겠습니다. 이때 f'0, 그러죠. f'0는 0을 집어넣으면 2a가 나오죠. 그러면 얼마? 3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당연히 그러니까 a는 2분의 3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a와 b를 곱해달라고요? 그럼 얼마? 네, 3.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